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우리 사도행전 칠 장, 사도행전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워진 날씨 속에 또 목요일 새벽을 맞습니다. 주님 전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영이 깨어 노래하고 찬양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지내는 복된 한날로 주님 만들어 주시옵소서. 순종하는 그 길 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흘러 넘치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스데반 집사님의 칠 장 설교, 그러니까 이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총 오십이 절에 해당하는 이 설교문을 아마 좀 천천히 좀 살펴보려 합니다. 어, 이 설교문의 기본적인 핵심은 메소포타미아에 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어, 그 그를 알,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아브라함을 불러내심으로 시작을 했고, 실제로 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을 통독하고 관통하는 이 이야기를 쭉 전개하면서, 어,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질 때는 솔로몬 때인데, 어, 솔로몬 당시의 얘기까지 이제 쭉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솔로몬 성전이 세워지기 전부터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어, 흔히 말하는 너희가 조상으로 삼고 있던 아브라함과 중심이 되었던 성전 지어지기 이전부터 하나님은 계셨고, 여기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천지에 무쇠, 무소부재하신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 그게 이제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의 기본인데, 오늘, 어, 우리가 지난번에 살폈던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였다라는 그 말 이후에 삼 절에 보면 이렇게 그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영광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이제 부르실 때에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어, 사실 이제 이 부분은 스데반 집사님의 오해일 수도 있고 성경의 재해석일 수 있습니다. 어, 정확하게 말하면 갈대아 우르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아버지 데라와 가족들이 하란까지는 그냥 온 거고, 거기에서 하란에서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지시할 땅 가나안으로 가라라는 것이 창세기의 기록인데, 스데반 집사님은 이미 메소포타미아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움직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건 뭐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이냐의 문제인데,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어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기에 그 큰 문제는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오늘 아침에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것은 고향과 친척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는 겁니다. 어, 하늘에서 들려왔던 아브라함을 부르시던 첫 음성은 떠나라 라는 겁니다. 어, 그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러니까 우리나라 번역은 그런데 히브리어 원문에는 상당히 강력합니다. 레크, 르카. 하늘로부터 주어진 하늘의 음성이 히브리어로 아브라함에게 들려올 때 레크, 르카. 레크라는 말은 떠나라 라는 말이고 르카라는 말은 너 자신을 위하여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너 자신을 위하여 르카라는 말은 번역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너는 그냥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라고 말을 했지, 너를 위하여 라는 말은 번역이 안 되어 있는데, 다시 말해 정확하게 말하면 오늘 이 스데반 집사님이 하는 말도 내 고향과 친척을 너를 위하여 떠나라 라고 명령하는 겁니다. 기독교의 출발은 이렇게 우리에게 떠남으로, 떠나라는 명령을 주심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뭘 떠나야 됩니까? 이 말씀을 잘못 적용하면 그러한데, 내가 지금 살고 있던 내 삶의 안일한 자리, 어, 서서히 가만히 두면 점점 죽어가고 있는지도 모른 채 죽어가는 그 삶의 자리, 내가 가지고 있던 선입견, 편견, 내 고집, 이 모든 삶의 자리를 떠나는 것이 기독교의 출발이다라는 겁니다. 그걸 누구를 위해서요? 하나님이, 하나님 신 자신을 위해서 사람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